아, 아, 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위메이드의 모든 것을 디테일하게 알려드리는 코인 구조대입니다. 오늘 여러분들에게 소개해드릴 것은 스톰게임즈의 사신이라는 게임입니다. 영상 보시기 전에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면 굉장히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지금 위믹스의 onboarding 계약 체결했던 스톰게임즈의 사신이 사전 예약을 시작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현재 나온 것들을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이 사신을 좀 소개해드리도록 할 테고요. 이 이후로 게임 토큰과 위믹스의 상관관계에 대해서 제가 설명을 좀 드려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은 사신이라는 게임은 이천십구 년에 나온 엠엠오알피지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 게임의 플레이 영상을 대략적으로 보여드리자면은 뭐 그래픽이 요 정도 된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게임이 나와봐야지 여러분들에게 좀 더 디테일한 설명을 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래픽은 요 정도 된다 예, 말씀드릴 수가 있겠네요. 자, 그리고 사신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리자면은 골드랑 뭐 강화와 관련된 주문서, 그리고 인벤토리 확장권, 그리고 럭스 토큰을 준다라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댓글 링크를 통해서 사전 예약해보는 것을 추천드리도록 할 테고요. 이제 사신 같은 경우에는 게임 내에서 얻을 수 있는 레드젬이라는 재화가 럭스라는 토큰과 연동이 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 레드젬은 게임 내의 상점을 이용하는데 사용이 된다라고 하고, 마켓에서 누군가와 거래를 할 때 또 사용이 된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제작이나 옵션을 변경하는데도 또 사용이 된다라고 하죠. 그리고 이 레드젬을 어떻게 캐느냐, 디팔티드 타워라는 곳이 있습니다. 자, 이곳에 들어가 가지고 레드젬을 캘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 디팔티드 타워에 들어가기 위해서는 입장권이 있어야 되거든요. 이 입장권을 구매하기 위해서 또 레드젬이 필요하다라고 해요. 제가 뭐 게임을 직접 해보진 않았습니다만 이런 것들을 보았을 때 디팔티드 타워에 들어가면은 레드젬을 좀 더 많이 캘 수 있고 사냥을 통해서도 레드젬이 좀 떨어진다라고 하거든요. gathering이나 채집이나 헌팅, 필드 보스, 이제 레이드를 통해서도 레드젬이 떨어진다라고 하니 이것들을 통해서 디팔티드 타워의 입장권을 구매하기 위한 레드젬을 수급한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디팔티드 타워에 들어가서 레드젬을 좀 더 많이 캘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해볼 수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 디팔티드 타워에 들어가기 위해선 티켓이 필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 사신이란 게임 같은 경우에는 사전 엔에프티를 판매합니다. 그리고 이 사전 엔에프티 판매에서 어떠한 것을 파느냐, 바로 디팔티드 타워에 공짜로 들어가는 그러한 엔에프티를 사전에 판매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사신이라는 게임을 국내에서 해봐서 이해도가 좀 높다 하는 분들은 이 엔에프티를 구매해서 남들보다 좀 더 효율적으로 게임 토큰을 채굴할 수 있겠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사전에 엔에프티를 구매한다라면은 럭스 토큰을 airdrop도 받을 수 있다라고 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뭐 사신이란 게임에 관심이 있고 좀 이 사신을 통해서 내가 돈 좀 벌어보고 싶다 하는 분들은 하나의 투자처로서 이 디팔티드 타워 엔에프티를 쳐다보시는 것도 괜찮겠다라는 생각이 드네요. 자, 그리고 엔에프티가 앞으로 어떤 것들이 추가적으로 나올 수 있는가? 자, 이 게임 내에 아이템이 있습니다. 이 아이템 레벨을 max 레벨까지 올리게 된다라면은 그것을 엔에프티로 변환할 수 있다라고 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 사신이라는 게임에 뭐 사전 판매한 엔에프티 티켓, 어, 디팔티드 타워에 들어가기 위한 그 사전 판매한 티켓뿐만 아니라 게임 아이템도 엔에프티로 거래가 활발히 일어날 수 있겠구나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캐릭터 같은 경우에는 뭐, 뭐 전사, 뭐 칼을 쓰는 전사, 그리고 뭐 건틀릿을 쓰는 격투가, 그리고 뭐 활을 쓰는 궁수, 그리고 뭐 마법을 쓰는 법사, 뭐 이런 직업이 있는 것 같네요. 그리고 이 음양의 마크가 적혀 있는 걸로 봐서는 이 게임이 좀 동양적인 판타지 게임이 되겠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이름도 사신이니 그런 확률이 높겠죠. 어, 생각해보니까 이 캐릭터 하나하나가 신인가 봐요. 그러니까 이 캐릭터가 네 개라서 이 게임의 이름이 사신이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드네요. 자, 그리고 럭스코인이 뭐 위믹스 월렛을 통해서 현금화되는 그런 게임 토큰이다 라고 말하고 있죠. 그리고 이제 뭐 엔에프티 사전 판매하고, 그뿐만 아니라 럭스 토큰 같은 경우에는 디파이적으로도 어떠한 용처를 가지게 되겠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위쪽을 보게 되면은 럭스 디파이라고 적혀 있네요. 자, 그렇기 때문에 뭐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간략하게 사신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고, 이 사신이 진정으로 출시가 되었을 때 제가 직접 플레이를 해보고 여러분들에게 전반적인 게임과 tokenomics를 좀 더 디테일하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에게 이 위믹스와 게임 토큰의 관계에 대해서 제 생각을 좀 말씀드려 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은 최근에 어떤 이야기가 나오고 있냐면은 어, 티아이지가 망해서, 밀리코가 망해서 위믹스가 못 가는 거다, 이런 말씀들을 굉장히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근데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해요. 그 티아이지가 망하고 밀리코가 망하는 거는 그 개별 게임의 tokenomics가 망하는 거지 위믹스가 플랫폼적인 경쟁력은 잃게 되는 것이 아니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다라는 겁니다. 제가 왜 이렇게 말을 하는지 여러분들에게 설명을 드리자면은, 현재 위믹스에 onboarding 되어 있는 토큰이 몇 개 있죠? 일곱 개 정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 중에서 대부분의 transaction을 담당하는 토큰이 뭡니까? 하이드라와 드레이코입니다. 최근에 하이드라 드레이코 가격이 어땠습니까? 하방을 찍고 오히려 반등을 했고 지금 안정화를 하고 있고 오히려 추가적인 가격 상승이 나타날 호재들이 줄지어 있습니다. 근데 이렇게 transaction의 대부분을 담당하고 있는 하이드라, 드레이코의 가격 상승에도 불구하고 위믹스가 어떠한 가격 상승을 보이고 있습니까? 전혀 그렇지 않다라는 말이죠. 즉 transaction의 대부분을 담당하고 있는 게임 토큰들이 오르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왜 transaction의 일부분을 담당하는 하락하는 토큰의 하락을 두고 위믹스의 하락과 연관을 짓냐라는 말이죠. 이거는 논리적으로 말이 안 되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그것은 좀 잘못된 시선이다라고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고요. 지금 이 게임 토큰이 망하게 된다라면은 그것은 해당 게임을 개발한 개발사에게 악재인 겁니다. 그게 위믹스의 악재는 아니죠. 왜냐하면 위메이드는 미르포의 토큰을 지켜내면서 너희 게임사들도 우리처럼 tokenomics를 잘 구축하면은 토큰 값도 안정화시킬 수 있다. 그리고 열혈강호를 봐라. tokenomics가 좀 이상하긴 하지만은 그래도 피투이 붙이니까 사람들 많이 들어오지 않느냐. 그러니까 너희들이 들어올 때 tokenomics도 잘 구축을 해서 들어와라. 오히려 이런 예로 작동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 티아이지가 내려가고 뭐 실더리움이 내려간다라고 해서 위믹스의 플랫폼적인 경쟁력이 무언가 달라지느냐? 저는 전혀 달라지지 않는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오히려 지금 이렇게 tokenomics에 무언가 실패하는 게 저는 당연하다라고 생각을 해요. 왜냐면은 모두가 처음 해보는 일을 이들이 지금 선제적으로 하고 있는 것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어, 하락이 많이 나타날 수밖에 없다라고 생각을 하고, 그 하락을 통해서 또 tokenomics를 성공시킬 게임 개발사도 나오는 거고, 이제 그를 통해서 위믹스가 그러한 노하우를 점점 축적해 나가면서 플랫폼으로서의 강점은 오히려 더 두드러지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 오늘날의 가격 하락을 티아이지의 매도 압력, 밀리코의 매도 압력과 연관을 짓는 분들은 하이드라, 드레이코의 그 가격 상승과는 왜 연관을 짓지 않는가? transaction의 대부분을 담당하고 있는 이들 토큰은 왜 주지하지 않는가? 그런 생각이 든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백 개라는 게임이 onboarding 된다라면은 그 중에 tokenomics가 망하는 애들도 있고 성공하는 애들도 있는 거예요. 어, 그거를 망하는 애들은 이제 앞으로 더 발전된 것들을 들고 나와야 될 거고, 그 망하는 애들이 나온다고 해서 위믹스가 플랫폼적인 가능성이 무언가 달라지는가? 저는 그게 전혀 아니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제가 이더리움을 예를 들어 여러분들에게 설명을 드렸었는데, 위믹스와 이더리움이 같냐? 뭐 이렇게 말하는 분들이 또 계시더라고요. 이더리움과 디앱의 관계를 통해서 위믹스와 게임의 관계를 설명을 드린 것이고, 실제로 이더리움도 그렇지 않습니까? 이더리움에 onboarding 되어 있는 어떠한 디앱이 망한다고 해서 이더리움의 가격 상승에 어떠한 제한이 걸립니까? 플랫폼으로서의 가능성에 어떠한 영향을 받나요? 지금 그렇지 않은 상황이죠. 위믹스가 백 개라는 게임이 onboarding 되었을 때 어떠한 게임의 tokenomics가 망한다라고 해서 그게 큰 영향을 미칠까요? 위믹스 플랫폼에? 물론 엄청난 대형 아이피라면은 어느 정도 영향을 미칠 수는 있겠지만요. 그러니까 이제 지금은 위믹스 플랫폼이 초기 단계이기 때문에 게임 tokenomics와 위믹스 플랫폼의 가능성을 너무나 연관짓고 있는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고, 시간이 지나서 더 많은 게임이 onboarding 되고 더 많은 토큰이 나오게 된다라면은 오늘날에 이러한 오해가 조금 풀어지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그리고 제가 최대한 단순하게 말씀드려 볼게요.
위믹스 가격이 올라야지 위메이드에 좋을까요? 내려야지 위메이드에 좋을까요? 정말 근본으로 들어가서 위메이드는 위믹스를 어떻게 하는 게 좋을까요? 그냥 근본적으로 지금 뭐 오를 이유 내릴 이유 다 제껴놓고, 그러니까 그렇게 생각해 보는 게 오히려 더 간단합니다. 우리가 투자할 때 그 원인을 분석하면서 막 너무 너무 딥하게 들어가잖아요. 그러면 정작 본질을 놓치기 마련이거든요. 지금 위메이드, 위믹스의 본질은 뭐겠습니까? 위믹스 가격의 본질이 뭘까요? 위메이드는 위믹스를 올려야 할까요? 내려야 할까요? 그렇게 간단하게 생각해보는 게 오히려 더 도움이 되실 겁니다. 자, 여러분들 지금까지 코구였습니다. 제 영상이 마음에 드신다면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면 굉장히 감사드리겠습니다.